안녕하세요, 송수의사입니다. 오늘은 강아지 인지장애증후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강아지나 고양이의 인지장애증후군은 사람의 알츠하이머병과 유사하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어, 실제로 반려견이 열 살이 넘어가면 세 마리나 네 마리 중에 한 마리 정도, 열다섯 살이 넘어가면 두 마리 중에 한 마리 정도가 이러한 인지장애증후군을 겪고 있을 만큼 많은 노령견들이 인지장애증후군으로 고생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많은 보호자님들이 우리 집 강아지 행동 변화가 단순한 노화에 의한 변화라고 생각하시는 경우도 많아서 우리 집 강아지가 인지장애증후군을 겪고 있다는 것을 알고 계신 보호자님들은 많지 않은 것 같아요. 그렇다면 강아지의 인지장애증후군은 왜 나타나는 것일까요? 어, 인지장애증후군을 가진 강아지들의 뇌를 어, 엠알아이로 촬영을 해보면 뇌의 실질 부분이 많이 위축되어 있는 것을 관찰할 수 있는데요. 어, 뇌에 베타 아밀로이드라는 신경독성 물질이 축적되거나 산화적 손상을 통해 뇌 실질 자체가 위축되는 등 여러 가지 원인에 의해서 강아지의 인지장애증후군이 나타나게 되는데요. 만약 우리 집 강아지가 열 살이 넘었고 다음과 같은 증상을 나타낸다면 인지장애증후군의 초기 혹은 진행 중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증상들을 하나씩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방향 감각의 상실을 들 수 있어요. 어, 강아지들이 산책을 나갈 때 원래 문이 열리는 위치를 잘 알잖아요. 그런데 만약에 방향 감각을 상실하게 되면 문을 열어줬을 때 문이 열리는 위치가 아니라 반대 방향에 서서 계속해서 기다리는 그런 증상을 보이는 것도 한 가지 예로 들 수 있고, 소리에 대한 방향도 많이 상실되는 경우가 많아서 이쪽에서 아이를 불렀는데 저쪽으로 뛰어가는 그런 증상을 보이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걸어가다가 좁은 공간에 갇히거나 장애물에 가로막히게 되면 거기서 빠져나오는 법을 생각하지 못하고 그 좁은 공간에 갇혀서 어, 짖거나 계속 버둥거리는 그런 증상을 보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가장 오해하기 쉬운 증상 중에 하나가 어, 상호작용의 변화인데요. 예를 들면 외출하고 집에 돌아왔을 때 항상 문 앞에서 반겨주던 강아지가 어, 들어와도 쳐다보지도 않고 일어나지도 않고 잠만 자는 그런 증상을 보인다면 노화로 인해 단순히 기력이 쇠해서 그럴 수도 있지만 인지장애 증후군의 초기 증상일 수도 있어요. 어, 상호작용의 변화라는 것은 보호자와 반려견 사이의 유착관계가 조금은 희미해지는 그런 증상인데요. 어, 사람이 불러도 잘 쳐다보거나 오지 않고 눈 맞춤을 잘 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어요. 어, 계속해서 다른 곳으로 정신없이 벗어나려고 한다든지, 원래 좋아하던 사람을 잘 따르지 않거나 아니면 조금 짜증을 많이 내는 그런 증상을 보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수면 패턴의 변화는 강아지와 보호자님 모두의 삶의 질을 굉장히 떨어뜨리는 그런 증상 중에 하나인데요. 어, 반려견들이 낮 시간에 대부분 잠을 자면서 누워 지내고 밤 시간, 새벽 시간대 걸어 다니거나 짖거나 좀 활동성을 보이는 이러한 수면 패턴의 변화도 보이게 됩니다.
그리고 원래는 배변판에서 배변을 굉장히 잘하거나 산책을 나갔을 때만 배변을 잘하던 어, 이런 강아지들이 어느 순간 집에서 배변 패드가 아닌 곳에 배변을 보거나 어, 산책을 나가지 않았는데도 집에서 배뇨나 배변을 하는 경우, 이러한 배뇨 실수도 반려견 인지장애 증후군의 증상 중에 하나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활동성의 변화도 보이는데요. 어, 강아지들이 정처 없이 목적 없이 계속해서 걸어 다니는 강아지들도 있고요. 한 방향으로 계속해서 뺑글뺑글 도는 친구들도 있어요. 그래서 앞에 말씀드렸던 증상들이 하나둘씩 보이기 시작한다면 우리 집 강아지가 인지장애 증후군을 겪고 있는 건 아닌지, 시작되는 건 아닌지 수의사와 상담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그렇다면 앞에서 말씀드렸던 인지장애 증후군의 증상들을 조금 개선시키거나 치료할 수 있는 방법이 있냐 라면, 사람의 알츠하이머나 치매처럼 강아지들도 이러한 증상들을 완전히 치료하는 방법은 없어요. 그래서 인지장애 증후군은 치료라기보다는 관리하는 개념의 그런 증후군이고, 그리고 처음에 초기 증상을 보이기 시작한다면 최대한 어, 질병의 진행을 늦추는 어, 좀 연기해보는 그러한 방법을 선택해 볼 수는 있는데요. 뇌의 산화적 손상을 좀 막아줄 수 있는 방법으로는 오메가쓰리나 항산화 물질이 들어있는 보조제를 급여해 주시는 것도 방법이고, 그리고 사람 생각해보면 뇌를 많이 사용할수록 인지기능이 많이 유지된다고 하잖아요. 강아지들의 뇌 기능을 좀 효과적으로 자극해 줄 수 있는 방법은 다양한 냄새를 맡는 거예요. 그래서 주기적으로 운동을 시켜줄 때 밖에 나가서 다양한 다른 강아지들의 냄새나 자연 환경의 냄새들을 맡을 수 있게 어, 충분한 후각적인 자극을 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실내에서만 생활하는 노령견들이 인지장애 증후군을 겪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만약에 기력이 조금 없거나 어, 보행이 조금 어려운 상태라면 안고 다니거나 밖에 데리고 나가서 잠깐씩 내려주고 다양한 냄새를 맡을 수 있게 뇌에 다양한 환경적인 자극을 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또한 내분비계 질환 같은 그런 반려견들의 질병들이 인지장애 증후군을 가속화시키는 경우도 되게 많아요. 실제로 저희 집 강아지는 당뇨병을 앓고 나서 어, 인지장애 증후군을 겪었었던 적이 있는데요. 이렇게 다양한 건강상의 문제가 가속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주기적으로 건강검진을 통해서 반려견의 신체적인 건강을 잘 지켜주신다면 인지장애 증후군의 진행 속도를 많이 늦춰보실 수 있을 거예요. 마지막으로는 약물적인 관리인데요. 강아지들의 신경 전달 물질들이 잘 작용을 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약들이 있어요. 이런 약을 통해서 수면 패턴의 변화라든지 다른 인지장애 증후군의 증상들을 조금은 완화시켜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역시도 질병이 많이 진행된 상태에서는 많은 효과를 보실 수는 없기 때문에 인지장애 증후군은 발생 초기에 빠른 발견으로 최대한 진행을 늦춰주는 게 가장 중요한 방법입니다. 지금까지 반려견 인지장애 증후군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봤는데요. 만약에 지금 노령견과 같이 생활하고 계시고 우리 집 강아지가 열 살이 넘었다 라면 주의 깊은 관찰과 빠른 발견으로 우리 집 강아지의 기억을 최대한 오랫동안 잘 보존시켜 주셨으면 좋겠습니다.